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지금 현재 로꾸꺼 법칙, 동양 고전과 리더십의 만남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노자 도덕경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로꾸꺼 법칙을 처음 시작하게 된 동기가 된 이렇기도 하고 저렇기도 한 이런 어떤 파라독스적인 그런 어떤 주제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동양 고전과 리더십의 만남, 오늘 61강을 할 차례인데 오늘 그런 바로 로꾸꺼 법칙에 딱 맞는 그런 주제를 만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는 것은 힘입니까? 아니면은 아는 것은 병입니까? 예. 아는 것은 힘이다라는 말 누가 했죠? 그죠? 중세 시대 영국의 철학자였던 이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한 말로서 너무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는 것이 힘이다. 그래서 이 말이 어떤 그 이후 경험론과 현대 과학을 발전을 시키는데 토대가 된 그런 말이라고도 합니다. 실제 과학이라는 것은, 과학 사이언스는 라틴어 scientia라는 이 어떤 지식으로부터 이 지식의 기원을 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다. 그런데 그게 더 발전해가 요즘은 뭐라고 얘기하죠? 요즘은 실천하는 알만이 힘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실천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Implementing knowledge is power라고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서양에서는 베이컨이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동양에서는 이 알기 위해서 배움을 강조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공자였습니다. 그죠? 공자의 그 논어에 나오는 1장 1절에 나오는 말이 뭡니까? 학이 시섭지 불역열호라는 <laughs> 말이지 않습니까? 배우고 또한 익히니, 그죠? 어찌 기쁘지 아니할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배움을 강조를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한 그 어떤 중용에도 어떤 이런 말이 나오죠. 혹자는 생이 지지하고, 한번 제가 강의를 했는데요. 혹자는 생이 지지하고, 혹자는 학이 지지하고, 혹자는 권이 지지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알고 태어난다는 거죠. 그게 생이지지입니다. 자, 어떤 사람은 학이지지한다는 거죠. 배우면서 배워서 알게 된다는 거고, 어떤 사람은 고니지지한다 그랬어요. 고는 곤란함, 그죠? 어려움을 뜻합니다. 역경을 통해서 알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생이지지한 사람들은 아닐지 몰라요. 적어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생이지지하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거죠. 학이지지, 배워서 알면 된다는 거죠. 배워서 알면 된다. 그런데 배워서도 알지 못하면은 하늘은 고니지지, 어려움을 통해서라도 알게 하려고 하는 것이 이게 하늘의 이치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밑에는 급기지지 일야라 그랬어요. 그 앎에 그 도달하기만 하면 일야 다 똑같다 그랬다니까요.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알고 태어나든 배워서 알든, 그저 어려움을 통해서 알든. 그런데 우리는 생이지지는 아니라면 고니지지가 낫겠습니까? 학이지지가 낫겠습니까? 학이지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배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이런 말도 있죠. 식자우환이라는 소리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식자우환, 그죠? 식자우환은 무슨 뜻입니까? 그죠? 글자 자체죠. 아는 것이 우환, 근심거리가 된다는 거죠. 근심할 우자고 근심할 환자이거든요. 아는 것이 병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식자우환이라는 말의 유래는 그 삼국지에 나오는 유비의 1급 참모가 서서라는 참모가 있었는데 이 서서가 아주 똑똑했던가 봐요. 그래서 이 서서가 조조를 너무나도 힘들게 하니까 조조 측에서 계략을 내가지고요, 서서의 어머니가 위부인이라고 하는데 아주 이게 인격과 학식이 뛰어났던가 봐요. 그래서 그 위부인의 글자를 위조를 해가지고 이 서서에게 보내가지고요, 서서를 이렇게 유인을 한 거죠. 유인을 해가지고 서서를 이렇게 그 조조가, 그죠, 잡아버렸는데, 그런데 그렇게 서서가 유비에게 그쪽에 그런 어머니에 대한 효심이 워낙 크다 보니까 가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죠? 그런데 유비에게 가면서 제갈량을 그 유비에게 소개를 했다라고 합니다. 소개를 하고 갔다라고 하는데, 제갈량을 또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삼고초려를 하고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서서가 유비에게 넘어가고 나니까 서서의 어머니인 위부인께서 한 얘기, 글자를 아는 것이 그게 오히려 근심거리다, 식자우환이라는 말을 했다는 거죠. 자기가 글자만 몰랐다 하더라도 자기 아들이 그렇게 당하진 않았을 때, 그죠? 조조에게 잡혀가지 않았을 텐데, 이런 어떤 말인 거죠. 그래서 식자우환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런데 그 식자우환과 같은 뜻을 가진 말이 뭐냐 하면은요, 같은 뜻을 가진 말이 바로 오늘 주제인데요. 도덕경 제20장에 나오는 절학무우라는 말입니다. 절학. 배움을 끊으면은, 그죠? 무우, 근심거리가 없다 그랬네요. 배움을 끊으면은 근심거리가 없답니다. 그죠? 글자를 아는 것이 근심거리인데, 아는 것이 병인데, 그죠? 배움을 그만두면은 병이 없어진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절학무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이거든요. 그런데 이 노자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 물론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말도 있습니다. 공자를 그죠? 반박하기 위해 가지고 이런 말을 했다라는 그런 말도 있거든요. 예전에도 한번 방송 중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공자가 노자를 찾아갔다는 것 아닙니까? 노자를 찾아가니까, 그죠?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 공자는 그죠? 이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는 예가 중요하고, 그죠? 인을 잘 이렇게 살려가지고 애로 나타나야 되고, 이런 어떤 뭐 여러 가지 설을 풀었겠죠. 푸니까 이 노자가 공자에게 했다는 말을 제가 이렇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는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봐 주실까요? 그대가 하는 말은 그 말을 했던 사람과 뼈는 이미 썩었고 그 말만 남아있는 곳이요. 게다가 군자는 때를 얻으면 수레를 타고 때를 얻지 못하면 남루한 모습으로 다니는 법이요. 내가 듣기에 좋은 장사치는 깊게 감추어 마치 아무것도 없는 듯이 해야 하고, 군자는 큰 덕을 갖추고 있으나 용모는 마치 어리석은 듯이 해야 하오. 그대의 교만한 기운과 많은 욕심, 태를 내려는 기색과 넘쳐 흐르는 뜻을 버리시오. 이들은 모두 그대 자신에게 무익할 뿐이요. 내가 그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이것뿐이요. 라고 이렇게 노자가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예. 이 말을 들은 공자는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그래서 노자를 만나고 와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 아닙니까? 땅을, 그죠?
그 달리는 이 짐승은 그물을 쳐서 잡을 수가 있고, 물속을 헤엄쳐 다니는 물고기는, 그죠? 낚시를 들이고 잡을 수가 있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는 활을 쏴서 잡을 수가 있는데, 구름 위를 떠다니는 용은 어떻게 잡아야 될지를 모르겠더라 라고 하면서 이 노자를 용에 비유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은, 그죠? 이 베이컨이랄까 공자는, 그죠? 배워야 된다. 아는 것이 힘이다. 그죠? 학이시습지 불령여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노자는, 그죠? 또 그 서서의 어머니 위부인은, 그죠? 식자우환이라고도 하고 절학무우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아는 것이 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까? 아는 것이 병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이런 그쪽에 또 구절이 떠오르네요. 그 스티브 잡스, 그죠? 이 스티브 잡스가 스탠포드 대학교 그 졸업식에서 했다는 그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뭡니까? Stay hungry, 그죠? Stay foolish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좋아하는 그런 구절일 걸로 생각을 합니다만, 그런데 이게 이 말을 굳이 해석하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이것을 반대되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stay hungry, 그죠? 계속해서 이게 배고프지 않으면은, 배가 부르면은 어찌할까요? 배가 부르면 새로운 도전을 하겠습니까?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stay hungry라고 했거든요. 히딩크 2002년, 그죠? 그 월드컵 때 16강 우승을, 16강을 이기고 나서 뭐라 그랬습니까? I'm still hungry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직도 배가 고프다. 그래서 4강까지 도전을 했고 4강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I'm still foolish라고 이야기했거든요. Foolish, 그죠? Foolish. 진짜 지식이 많이 아는 것이 너무 많이 알아가지고 지식 많이 알므로 인해 가지고 또 교만함에 빠질 수 있는 것 아닐까요? 그죠? 예. 그래서 이 foolish 좀, 그죠? 모르는 척, 그죠? 좀 모르는 듯이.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죠. 뭐라 그랬습니까? 현소포박, 그죠? 소사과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 통나무처럼, 그죠? 이 좀 순박하게 이렇게 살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그죠? 사사로움도 좀 내려놓고, 그죠? 욕심도 좀 내려놓고, 이게 stay foolish, 그죠? 욕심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좀 어리석은 듯이 살아가지만서도 과연 그 사람이 어리석을까? 그죠?
예전에 이런 얘기를 저는 자랄 때 많이 들었거든요. 도시에 산 사람들은, 도시 출신들은 오히려 대통령이 못 된다는 거죠. 대통령이 된 사람들은 전부 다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이라는 거죠. 뭔지 모르지만은 이 자랄 때 그 흙과 함께, 그죠? 이 통나무처럼 순박하게 이렇게 자란 사람들이 오히려 말이죠, 어떤 큰 어떤 꿈을 꾸고, 그죠? 돈키호테 돌진하지 않습니까? 그죠? 오히려 너무 많이 아는 사람들은 도시에서 자라고 이런 사람들은 큰 도전을 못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그죠? 스티브 잡스가 이야기한, 그죠? Stay foolish. 그 다음에 노자가 이야기한 현소포박 하는 삶을 살라라고 하고요. 소사과욕하고 또 여기서 이야기하는 뭡니까? 절학무우, 그죠? 배움을 오히려 끊으면은 근심이 사라진다라고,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배우지 말라는 어떤 그런 것보다는요, 지식의 교만함에 빠지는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오히려 자연으로부터 좀 이렇게 순리를 배우는, 그죠? 그런 삶을 살라는 그런 어떤 뜻이 담겨 있는 것이 절학무우가 아닐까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한 주입니다. 우리 리더님들도, 그죠? 어떤 내가 아는 그런 어떤 지식의 교만함에 빠지기보다는, 그죠? 오히려 좀, 그죠? Stay foolish, 좀 어리석은 듯이, 그죠? 예. 그러면서 좀 소박하면 한 삶을 살면서, 그죠? 그런 어떤 이게 지식의 교만함에 빠지기보다는 좀 이 어떤, 그죠? 자연의 그 어떤 지혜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배우는 그런 어떤 리더의 한 주가 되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